2번이 정답입니다. 2번.
나머지 두 개.
자, 두 집합 AB에 대하여 A 차집합 B가 A가 되도록 하는 두 양수 AB의 관계식은 이라고 했네. 자, 얘를 만족하려면 뭐야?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어야 되지. 그래야지 A에서 빼줄 게 없다라는 거잖아. 겹쳐지는 게 없다 이 말이야. 그럼 일단 X의 범위를 찾아보면 얘는 A 플러스 2, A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가 되고 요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더했을 때 마이너스 2x가 되네. 그래서 0이 되는 x를 찾으면 a 플러스 2 또는 a 마이너스 2. 따라서 이때 x의 범위는 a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x가 a 플러스 2보다는 작다라는 거죠. 자, 얘도 1 마이너스 b, 1 플러스 b로 인수분해 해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얘는 x의 범위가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1 마이너스 b보다는 크거나 같고 1 플러스 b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게 되겠네. 그러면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려면 첫 번째 1번 뭐야? A 마이너스 2, A 플러스 2, 1 마이너스 B, 1 플러스 B. 얘가 얘보다 작거나 같아. 같아도 되지. 여긴 뻥 뚫리고 얘는 색칠되어 있으니까 같아도 교집합 없는 거지. 됐어? 그래서 A 플러스 2는 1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같다. A 더하기 B는 마일보다 작거나 같다. 되거나 아니면 또는 반대. 1 마이너스 B, 1 플러스 B. 이건 안 되네. AB가 양수잖아. 요건 안 되네. AB가 양수니까 A 마이너스 2, A 플러스 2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되면 얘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면 B 빼기 A는 넘기면 마3보다 작거나 같다. 이때는 차이니까 가능한 거죠. 그럼 양쪽에 마이너스 곱하면 A 마이너스 B는 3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몇 번이다? 2번이다 라는 게 되겠죠.